반갑습니다. 바나나킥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기존 메인 이벤트인 마일스톤을 제외한 roster, weekly, 스트라이커 이 세 개의 이벤트들 오늘까지 미션이 종료되는 날로, 오늘까지 진행하는 이 이벤트들은 사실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아이템 수령을 보상받을 수 있긴 한데, 내일 목요일 점검 이후에 이벤트 카테고리에 새로운 이벤트들로 채워지고 이전 이벤트들은 별도로 찾아서 수령받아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늘까지 아이템 수령 받으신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마일스톤 이벤트는 십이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 조건 이벤트로 피씨방 이벤트와 신규 복귀 이벤트 또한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피씨방 이벤트 같은 경우 이런 미수령 보상이나 누적 보상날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복귀 이벤트는 요즘 넥슨에서 신규 복귀 유저들한테 굉장히 파격적인 혜택을, 혜택을 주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마침 지금이 연말이고 새해 맞이해서 신규 복귀 유저들한테 더 많은 혜택과 보상 이벤트들로 진행될 거라 예상이 되는데, 이때 타이밍 보시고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본캐나 부캐들 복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페셜 이벤트입니다. 첫 번째로 스카이패스로 오늘 드디어 풀천 기준 사천 포인트 아이템이 풀린 날이었죠. 사재기용으로 매물 잘 줍줍하셔서 새해 일월 초에 강화데이 때 판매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빠친코는 내년 이십사년 일월 십팔일까지 진행하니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새해 일월 일일 멤버십 풀린 날에 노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일일 출석 이벤트로 콜라보랑 데일리 출석 이벤트 또한 오늘까지고 내일 다시 갱신이 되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보상이 미비하고 귀찮아서 많이 참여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넥슨은 앞으로 이런 출석 이벤트 보상들이 더 상향됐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기타 이슈사항으로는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그러니까 내일까지 기존 마일리지 상품을 판매하고 다음 날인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날에 새로운 마일리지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이번 연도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마일리지와 승부 예측 포인트들이 소매되니까 그 전에 이제 마일리지 남아있으신 분들은 기존에 소지하고 계신 마일리지 뭐 까먹거나 아깝게 날리지 마시고 계산 잘 하셔서 알뜰하게 마일리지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바나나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